안성시 산림조합이 관내 소외학교를 찾아 목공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숲의 소중함을 깨닫고 건전한 목재 소비를 알리기 위해 진행한 행사인데요. 초등학교 학생들이 고사리 손으로 만들어가는 모습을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생 수 40명의 안성시 일죽면 죽화초등학교 체육관. 이른 아침부터 뚝딱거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체육관 안에는 5, 6학년 학생들이 목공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손으로 망치질하고 목공풀을 붙입니다. 만들어낸 것은 책꽂이를 겸하는 서랍. 사포질까지 깨끗하게 해내는 모습이 목수 못지않습니다.
이거 책 여기다 해놓고 여기다가 쓸 수 있는 지우개나 그런 거 통 넣는 서랍? 공부할 때 쓰는 문제집이랑 필통 같은 거 여기다 넣어요. 재밌어요.
이번 행사는 안성시 산림조합이 숲의 중요성과 건전한 목재 소비를 알리기 위해 마련한 숲과의 만남 체험 사업입니다. 산림조합은 지난 2015년부터 10년간 관내 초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목공 체험을 진행하는 사회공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산림조합 중앙의 그 사회공헌 사업 일환으로 안성시 산림조합에서 매년 관내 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녹색 교육 사업입니다.
산림조합은 이번 행사 외에도 하반기에는 관내 장애인 대상 목공 체험을 진행하고 지역사회 나눔 문화를 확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